이번 시간에는 차양막, 천막의 실용적인 간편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막이나 천막이나 차양막의 모서리 부분이죠. 이것을 묶기 위해서는 부피를 최소화해 줍니다. 그리고 로프를 가져와서 접습니다. 그래서 묶으려고 하는 로프 있죠. 이것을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주고 최소 이 회 이상 감습니다. 한 번, 두 번째는 풀림 집기로 해서 집어넣어 줍니다. 이 부분을 당기면 조여지겠죠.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우선 풀림 집기로 하는 것은 해체 시 용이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해줍니다. 자, 다시 한번 모서리 부분 넣고 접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당기는 이 부분을 U자 형태로 공간을 확보해 줍니다. 나중에 이 긴 로프를 잡아 당기니까요. 그래서 이 회전 이상 감아줍니다. 감아주고 마지막 부분을 풀림 집기로 해서 이렇게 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서 안쪽으로 내부에 많이 감아줄수록 이것은 덜 미끄러지겠죠. 세 번을 감았습니다. 이번에는 풀림 집기로 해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삼 회 이상 감으면 거의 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미끄러지는 경향 거의 없습니다. 접힌 상태에서 이 부분을 눌려버리니까요. 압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풀림은 거의 없어, 없어집니다. 주의할 부분은 이 부분에 작업할 때 완전히 밀착되도록 반드시 힘있게 당겨줘야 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양막, 천막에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간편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정대 회전 후 고리를 만들어서 튼튼한 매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고 고리를 만들어서 감습니다. 적어도 마찬가지로 삼 회전 이상 감습니다. 감고 끝로프를 고리 속에 집어넣고 당겨주고 원로프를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로프를 고정대에 감은 후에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끝로프를 이용해서 적어도 삼 회전 이상은 감아줘야 됩니다. 물론 많이 감을수록 인장 강도는 높아집니다. 집어넣고 당겨주고 원로프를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고정대에 감고 고리를 만듭니다. 고리를 만들었죠. 그래서 뒤편에서부터 삼 회전 이상 감아줍니다. 많이 감을수록 인장 강도는 높아집니다. 그래서 끝가닥을 고리 속에 넣고 우측의 로프를 먼저 당겨서 완성시켜 놓은 후에 원로프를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프에 원로프죠. 원로프에 삼 회전을 한 후에 우측 로프에 한 매듭을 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원로프 여기에 삼 회전을 합니다. 한 번, 두 번, 삼 회전이죠. 삼 회전. 그래서 반대편의 로프에 우측에 한 매듭을 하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안하다 싶으면 이 끈로프를 고리 속에 넣어주게 되면 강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이 방법이 좋겠습니다. 끈로프까지 삽입하는 것이 인장 강도가 높아집니다. 자, 여기서 원로프를 삼 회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서 우측에 한 매듭, 그래서 끈로프를 고리 속에 집어넣고 고정대에 밀착되도록 당겨주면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원로프의 삼 회전, 우측 로프에 한 매듭, 끝가닥을 고리 속에 넣고 당겨서 좌우로 흔들어서 고정대에 밀착하도록 합니다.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